반갑습니다. SUMMiT TOEIC 학원 lc 대표 강사 김정훈입니다. 8월 첫 토익 시험 잘 보셨나요? 이번 달은 시험이 자그마치 3번이나 있어요. 여러 번 치면 물토익도 만날 수 있으니까 남은 두 번의 시험 반드시 응시하십시오. 자, 그럼 파트 1 만점의 길로 같이 가볼까요? 자, 오늘 파트 1 좀 평이했죠. 인물 묘사 5문제 나왔고 사물 묘사 문제 한 문제가 나왔는데 오늘 좀 특이하게 그 사물 묘사 문제가 3번으로 나왔더라고요. 오케이. 자, 1번입니다. 자, 1번은 남녀가 등장하는 2인 사진이었고요. 오른쪽에 있는 여자가 선반 위에 있는 어떤 상자 안에 뭔가를 꺼내고 있더라고. 좀 자세히 보니까 그 보통 그 우리 배달용 용기 있죠. 그 용기들이 보통 한 50개짜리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그거 관련된 그런 것들을 꺼내고 있었고 왼쪽에 있는 남자는 그렇게 하고 있는 여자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선반들이 되게 많았고요. 오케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갈게요. 자, 정답은 C번이었습니다.
A woman is removing supplies from a box.
그래서 동사가 remove, 뭐뭐를 제거하다라는 뜻도 되겠지만 뭐뭐를 꺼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챙겨보시면 되고 오답으로 남자가 어떤 상자에 이제 이 상자를 닫기 위해서 이 테이핑을 하고 있다 그런 표현이 나왔고요. 오답이 되었고 그리고 남자가 장갑을 벗고 있다 오답. 그리고 마지막에 여자가 선반을 닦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자, 2번입니다. 자, 2번은 실내 사진이고요. 두 명의 여자가 이제 서로 반대쪽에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 있었는데 서로 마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가운데 테이블 위에 종이가 있었는데 왼쪽 여자가 손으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고 그 종이에 뭔가를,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여자는 필기구를 이렇게 쥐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여자들 옆에 테이블 위에 필기구가 많이 꽂혀 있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정답 한번 들어볼게요. 정답은 D번이었습니다.
They're facing each other.
They are facing each other. 우리가 보통 서로 향하고 있다, 마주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facing each other 또는 looking at each other 나오면 정답입니다. 자, 그리고 오답으로 책을 읽고 있지 않았고요. 그리고 가리키고는 있었어요. 왼쪽에 있는 여자가 가리키고는 있었지만 tool case를 가리키고 있지는 않았고 종이를 가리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폴더를 organizing, 즉 정리하고 있는 사람은 없었어요. 자, 3번입니다. 자, 3번은 사물묘사 사진, 사람이 없었고요. 하여튼 그 전체적으로 그 호수가 있었는데 호수 앞쪽에 벤치가 있었고 그 오른쪽에 큰 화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화분을 둘러싸는 나무들이 많이 보였고, 그리고 분수대가 있었는데 이렇게 물을 뿜고 있더라고. 자, 정답은 C였습니다. 들어볼게요.
A bench is next to a water fountain.
그래서 a bench is next to a water fountain. 이렇게 fountain 분수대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오답으로 화분이 있긴 있지만 화분이 걸려 있진 않았어요. 화분이 hanging, hanging이라고 들렸거든요. 자, 우리가 제거하면 되고 길이 쓰러지고 있지 않았고 나무가 잘려지고 있지 않았는데 오늘 이 두 표현이 뭐가 나오냐면 be being PP가 나왔어요. be being PP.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수동의 현재 진행형 또는 현재 진행 수동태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현재 진행 수동태 이런 표현이 정답이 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그지? 그래서 길이 쓰러지고 있다. 그래서 사람이 등장해서 길을 쓸고 있어야 되고 나무가 잘려지고 있다. 이 말은 사람이 등장해서 나무를 자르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동의 현재 진행형 오답 둘 제거하면 나머지 것 중에서 정답을 찾으면 되겠죠. 자, 4번입니다. 4번은 실내 주방 사진에 한 여자가 도마 위에 뭔가를 쓸고 있었고, 그리고 그 도마 위에 또 칼이 하나 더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그 도마 옆에 쟁반에 있었는데 어떤 그 음식 관련된 것들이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자, 정답 들어보겠습니다. 정답은 A였죠.
Some food has been arranged on a tray.
Tray, 우리가 알고 있는 쟁반이죠. Some food has been arranged on a tray. 이렇게 되었고요. 오답으로 cutting board가 우리가 도마죠. 도마가 세척되고 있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여자가 과일 바구니를 잡고 있지 않았고 마지막 창밖을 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5번 갑니다. 자, 5번은 실내 창고 사진이고요. 여자 두 명이 등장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여자는 카트에 손잡이를 잡고 있었고요. 왼쪽에 있는 여자가 그 카트 위에다가 어떤 큰 용기를 이렇게 놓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왼쪽에 보니까 벽 쪽에 이렇게 탁상용식의 벽시계가 걸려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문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 편에 뭐가 있었냐면 상자 같은 것들이 막 쌓여 있었어요. 정답은 D였죠. 가볼게.
One of the women is placing a container on a cart.
그렇죠. 여자들 중에 한 명이 어떤 큰 용기를 카트 위에 두고 있습니다. 놓고 있습니다. 요게 정답이었어요. 자, 오답으로 문을 통해 걸어가고 있지는 않았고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여행용 가방을 풀고 있지도 않았고 마지막 쓰레기 봉지를 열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6번입니다. 자, 마지막 6번은 야외 정비소 사진인 것 같은데 왼쪽에 밴처럼 보이는 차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본네트가 열려 있더라고. 그래서 옆에 있는 남자가 그 본네트 열려 있는 그 엔진을 점검하고 있더라고. 자, 그리고 옆에 무슨 그 기계 같은 게 보이긴 보이는데요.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정답은 D였습니다. 가볼게요.
A worker is inspecting an engine.
그래서 뭐뭐를 점검하다라는 inspect라는 단어를 우리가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답으로 타이어에 공기를 넣고 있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전혀 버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명사 오답. 그리고 남자가 차를 운전하고 있지는 않았죠. 오케이. 자, 이상으로 파트 1 정답 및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